우리 댕댕이가 과일 채소를 안 먹는다고요? 과일 채소를 줘도 외면하거나 바닥에 떨어뜨리기만 하죠. 강아지가 냄새만 맡고 돌아서기도 하고요. 과일 채소를 먹을 것처럼 입에 넣었다가도 뱉어버려요. 이렇게 우리 댕댕이는 과일 채소를 정말 안 먹습니다. 하지만 과일 채소가 강아지 건강에 좋다는 걸 다 아시죠? 도대체 과일 채소를 어떻게 하면 먹일 수 있을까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우리 강아지는 뼈 간식이나 장난감은 열심히 씹어요. 왜냐하면 씹는 건 본능이기 때문에 야생의 본능이 남아있어서 그렇대요. 이갈이 시기엔 더 씹고 싶고 스트레스 해소용으로도 씹을 수 있어요. 충분히 놀지 못하면 씹는 행동으로 에너지 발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과일도 씹는 재미를 주면 먹을까요? 네, 바로 씹을 수 있는 형태로 바꾸어주는 거예요. 바삭하게 건조해서 강아지가 씹는 재미를 느끼면서 영양도 챙기는 방법. 바로 식품 건조기로 바삭하게 만들어 보세요. 초초초 간단 레시피입니다. 얇게 썰어주기만 하면 끝! 단, 고구마, 단호박, 연근, 비트는 살짝 쪄줘서 건조시키면 더 맛있어요. 이빨이 약한 강아지나 노령견은 반건조로도 가능합니다. 최대 온도 칠십 도에 시간 조절로 반건조와 완전 건조를 만들 수 있어요. 짜잔! 완성! 바삭한 과일칩 등장했습니다. 강아지가 먹을까요? 앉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너무 잘 먹네요. 강아지가 좋아하는 식감으로 바꿔주면 잘 먹을 수 있어요. 강아지의 소화 건강과 면역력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과일과 채소입니다. 만약 먹지 않으면 섬유질 부족으로 배변 문제가 생길 수 있고 항산화 성분 부족하게 되어 피부 트러블이나 눈물 자국, 섬유질 부족한 상태로 인공 첨가물이 많은 간식을 먹게 되면 알레르기, 또 면역력 저하도 발생할 수 있어요. 연속되는 악순환이 되겠죠?
평생 내 곁에서 함께하고픈 우리 댕댕이, 늘 건강한 것만 먹이고 싶잖아요. 강아지가 안 먹는 음식도 씹는 재미를 더해주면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